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홈포터 김현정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제가 신축 빌라를 소개해 드릴 건데 위치가 특별해요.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분당 서현동 새롭게 오픈한 신축 빌라입니다. 심지어 숲세권이에요. 그래서 주변이 산으로 쫙 둘러싸여져 있어서 정말 전원 느낌이 나는 신축 빌라고요. 여기 분양가가 약간 지층도 있고 복층도 있고 한데 복층은 이미 다 나갔어요. 그래서 제일 저렴한 게 5억 6천9백만 원부터 또 제일 비싼 타입은 6억 7천9백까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실입주금은 한 2억에서 3억 원 정도 필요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전용 면적은 16평인데 확장 면적까지 해서 내가 쓰는 면적은 26평이고요. 여기 지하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두 개 동 20세대를 분양을 하는데 거기 다 같이 지하 공동 주차장을 사용을 하게 되어 있고 세대당 한 대는 무조건 주차가 가능해요. 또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서현동이라는 위치가 갖는 장점인데요. 서현역까지 자차로도 5분이면 이동을 하실 수 있고 도보로 버스를 타시면 강남역까지도 한 방에 그냥 팍 출근을 하실 수 있는 지리적인 장점이 있는 곳입니다. 아마 신혼부부가 들어와서 산다 그러면 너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지금부터 주차장 공간이랑 실내 공간을 소개해 드릴게요. 가보시죠. 먼저 주차 공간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단지 옆쪽으로 해서 지하로 들어오는 주차장이 넓게 시공이 되어 있고, 장점은 여기 이제 몸이 좀 불편하신 세대원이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장애인 전용 엘리베이터가 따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보면은 그 층고가 높은 데다가 주차 대수가 세대당 한 대씩은 주차할 수 있게끔 공간이 꽤 여유롭게 나와 있거든요. 서현동에 살면서 또 주차 걱정 없이 또 거주할 수 있는 빌라가 거의 없잖아요. 그것도 신축 빌라가. 주차장에서는 이제 바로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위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현관 공간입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 편 보면은 신발장이 3칸 마련되어 있어요. 가운데는 이렇게 이제 전신경 도어를 해가지고 깔끔하게 스타일링 보실 수 있고, 이쪽에도 보면은 이제 3칸의 신발장 같지만 사실은 요거 한 칸만 내 신발장으로서 한 4칸 정도를 신발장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중문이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들어오면 이제 기본적으로 3베이형 구조로 나와 있고요. 먼저 거실 공간을 안내해 드릴게요. 거실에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전면에 일단은 큰 창이 배치가 되어 있고, 앞에 보통 철제 난간이 있는데 그거 대신에 강화유리 난간을 만들어서 깔끔하게 앞에 전망을 바라볼 수 있는 구조. 향은 남서향입니다. 그다음에 창호는 LG 하우시스의 이중창을 지금 사용을 했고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 한쪽 벽면에는 소파를 한 3, 4인용 놓으실 수가 있고, 이쪽에 이제 wainscoting으로 도장 처리된 벽면에는 TV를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반대로 놓으신다 그래도 공간 활용 참 좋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바닥은 지금 밝은 톤의 강마루로 해서 전체적으로 화이트하고 이 우드 느낌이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고요. 여기 이제 앞쪽이 주방 공간이에요. 근데 여기 이제 보면은 식탁 등이 딱 달려있죠. 그래서 이 자리를 원래는 한 4인용을 이렇게 T자로 놓고 써야 되는 공간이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아일랜드 조리대를 살펴보자면 여기 이제 전면에 하트 제품의 쿡탑 3구가 들어와 있고 위에 후드 들어와 있고 조리하면서 뭐 기름때 같은 거 튀지 않게끔 유리로 이렇게 파티션을 만들어 줬습니다. 그 다음에 조리 공간이 넓기 때문에 조리하시면서 식구들을 바라볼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이 안쪽으로 보면은 이제 광파 오븐은 기본으로 제공이 돼요. 나머지는 수납 공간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 넉넉할 것 같습니다. 밥솥 자리는 이 안쪽에 마련되어 있고요. 이 뒤쪽으로 보면은 냉장고 자리가 한 대, 그 다음에 옆에는 식기세척기 자리 이게 비어져 있잖아요. 선착순 10분에게는 식기세척기랑 냉장고 2대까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된다고 하니까 혹시 이사 계획이 있으시면 빨리 무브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NX 제품으로 해서 싱크볼 넓게 그리고 환기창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뿐만 아니라 이 옆쪽으로도 이렇게 장이 짜여져 있는데 좀 다크한 톤으로 해서 분위기를 좀 잡아주고 예쁜 그릇이나 뭐 이런 잔 같은 거 놓으실 수도 있고 아니면 옆쪽에 모자란 수납 공간 또 채워볼 수 있게끔 수납장 짜여져 있습니다. 요 주방 공간 옆편으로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여기에 지금 보조 개수대가 있어요. 애벌 빨래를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전기 콘센트가 있으니까 전기 사용하실 수 있고 세탁용품들 정리해 놓을 수 있는 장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요건 이제 보일러 장 같아요. 예, 보일러가 이렇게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 공간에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 올려서 사용하시면 딱 알맞고 평상시에는 이렇게 문을 닫아두면 깔끔하겠죠? 요 주방 앞쪽으로 있는 안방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제 안방 공간입니다. 전용 면적이 16평이고 실사용이 26평이기 때문에 침실 자체가 엄청 큰 건 아닌데요. 퀸 사이즈 침대를 하나 딱 놓으시면 에어컨은 위에 달려있고 옆에 붙박이장이 달려있기 때문에 수납까지도 좀 챙겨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공간은 그냥 화장대로 사용하시면서 의자만 놓고 쓰시면 되고 옆에 이제 수납 공간들이 있으니까 이런 공간도 활용해서 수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겉으로 보기에는 깔끔한 장 하나인 것 같지만 짜란! 안에 들어오시면 안에 공간이 생각보다 공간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NX 제품으로 해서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가구가 다 짜여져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옷을 수납할 수 있는 장점까지 다 마련이 되어 있어요. 평상시에는 이렇게 이제 문을 닫으면 되겠죠. 그리고 요 옆에 보면은 이제 안방 욕실. 여기 공간이 생각보다 크거든요. 비데 일체형 변기, 그다음에 샤워 공간, 옆에는 이제 세면대까지 해서 정사각형의 욕실이어서 아마 이제 좀 시원시원하게 물을 이렇게 탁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공간을 나가보면 주방 옆쪽으로 해서 공용욕실이 있고요. 현관문 옆쪽으로 해서 방 두 개가 있는데 먼저 공용욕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까 안방욕실에서는 욕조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있는 집은 또 욕조가 필수잖아요. 그래서 여기 욕조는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그레이톤의 타일을 사용해서 깔끔하고 굉장히 세련됐어요. 세면대, 거울, 수납장, 비데 일체형 변기가 공용 욕실에도 들어와 있네요. 그리고 여기 방을 먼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서브룸의 방 사이즈가 둘 다 약간 비슷한데 이 방에도 지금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이 방 앞으로도 지금 전망이 남의 집 마당 전망이긴 한데 이 마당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전망이 되게 좋은 곳입니다. 공간 사이즈도 아이들 방으로 쓴다 그러면 침대 하나, 책상 하나, 작은 장 하나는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방 앞쪽에도 방이 하나가 더 있거든요. 오이구, 이게 지금 마지막 방입니다. 붙박이장을 하나 해놨어요. 그러니까 딱 사이즈가 맞죠? 책상 같은 게 들어가진 않고 침대 하나, 짜여진 붙박이장 하나 해서 자녀방으로 쓰시면 딱 좋아요. 이 방에도 역시 시스템 에어컨까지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분당에 새롭게 오픈한 신축빌라, 분당에서 신축빌라 찾기가 참 힘든데요. 이 빌라의 장점은 서현역도 참 가깝고 도보로 생활할 수 있는 공간에 있기 때문에 아마 필요하셨던 분들이라면 이사 준비를 좀 서둘러셔야 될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로 문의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